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추운 나라 top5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다섯 번째로 추운 나라는 에스토니아입니다. 겨울 평균 기온은 영하 8도 정도로 북유럽 특유의 차가운 바람이 특징입니다. 네 번째는 핀란드입니다. 겨울철에는 영하 20도까지 내려가며 오로라로 유명한 만큼 혹한의 기후를 자랑합니다. 세 번째는 몽골인데요. 이곳은 겨울에 영하 30도를 기록하기도 할 만큼 극한의 추위를 겪습니다. 두 번째는 러시아입니다. 특히 시베리아 지역은 영하 50도나 되는 극심한 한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첫 번째는 캐나다입니다. 북극과 가까운 지역에서는 영하 40도에서 50도에 이르는 혹독한 겨울 날씨를 경험할 수 있죠. 이처럼 다양한 나라들이 혹한의 추위를 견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. 오늘의 짧은 지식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